찬송가 193장입니다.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회개하는 그자들 그대는 사르지 않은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와 만나신 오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든지 그대는 십자가를 묻고 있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는 염려할 예복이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그 성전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모든 죄에 더러워진 내 몸을 주 앞에 지금 다 벗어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더 희게 씻으라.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아멘. 윤용희 권사님 기도하실 때 우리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셔서 우리의 찬양을 예배를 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도 또 예배드리고 또 예배드리는 시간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명절로 인하여서 마르다와 같이 뭔가 분주한 가운데 있사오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는 우리가 마리아와 같이 주의 전에서 주님 앞에서 주의 음성을 듣고 아버지 하나님 주의 음성 가운데 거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말씀 들은 것과 같이 우리 인생의 항로들이 갈 때, 우리가 인생이라는 항로를 갈 때에 우리 선장되어 주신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지식이나 우리의 어떤 것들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우리의 환경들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아버지 오늘 말씀과 같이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가는 바울처럼 아버지 하나님 주의 음성을 듣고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여, 아멘. 주여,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바다에서 영업하는 자는 아버지 바다에서 일을 하는 자는 바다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본다고 말씀하신 바와 같이 아버지 하나님, 바울이 그곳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또한 아버지 그렇게 사람들을 인도함과 같이 오늘 또 연휴 기간 동안에 우리를 통하여서 우리로 말미암아서 아버지 그런 아버지 구원의 역사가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는 아버지 그런 장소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는 아버지 곳곳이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어디에서나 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로 시시때때로 말씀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또 명절 때에는 명절 증후군으로 벌써 두통에 지쳐있는 그런 성도들도 있습니다.
주여, 주여, 아멘. 주여, 아멘. 아버지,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시고 모든 일을 할 때에 주께 하듯이 아버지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다 감당할 수 있도록 도우시며 사랑의 수고를 다하여서 아버지 우리가 가는 그곳 가운데 아버지 기쁨의 역사가 하나님의 사랑의 아버지 그 역사가 나타나게 도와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옵나이다.
아버지, 주여, 아멘.
아버지 이 시간에도 말씀을 듣겠사온데 아버지 하나님 목사님 가운데
아멘. 주여, 아버지,
아버지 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계시의 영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온몸이 쇠약할 정도로 아버지 하나님 곤란을 당하고 아버지 사람이 누구도 알아주지 못하는 그런 고난 가운데 고통 가운데 하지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하시고 아버지 이런 약한 중에도 또 성령으로 붙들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말씀을 전할 때마다 성령의 능력이 아버지 하나님 목사님과 함께 하심으로 오히려 아버지 하나님 더욱더 아버지 힘을 얻고 얻어서 아버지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서 주의 교회를 위하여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에 성령의 아버지로 감동하심으로 성령이 주시는 새 힘으로 더욱더 아버지 하나님 강건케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아버지 예배 가운데 모든 육신의 그런 약함들도 아버지 피곤함들도 회복하여 주시옵시고 말씀의 역사가 아버지 목사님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시며 아버지 말씀을 우리는 또 들으면서 아버지 살아계신 하나님의 운동력 있는 말씀이 이 시간 우리 가운데 각 사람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무엘.